어느 회사에서 팀장님께서 어떤 미션을 가지고 많이 화를 내십니다. 그랬더니 부하 직원들은
왜 저래? 오늘도 뭐 잘못 먹었어? 미쳤나봐.
이러면서 피하기 급급하고 어떻게 하면 자신이 질타를 안 먹을지에 고민하면서 피해 다닙니다. 부하 직원들은 대부분 팀장을 미워합니다. 소시오패스라고 규정 지으면서 도망다닙니다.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죠. 그러나 어떤 한 직원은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말해보세요.
이러면서 계속 물어보고 관심을 가져줍니다. 그랬더니 팀장은 처음엔 이상하게 생각하다가 점점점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왜 화를 내는지 계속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화는 없어집니다. 아들러 심리학에서 사랑의 정의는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상대가 원하는 것을 상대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해주고 싶을 때 대가 없이 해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실천 중에 첫 번째 항목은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입니다. 상대가 뭘 원하는지 관심 있게 지켜본다는 것, 상대가 뭘 원하는지 물어보는 것도 거기에 포함됩니다. 물어보고 지켜보고 그러면서 상대가 뭘 원하는지 알아내는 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그 직원은 아들러 심리학의 사랑의 조건 중에 첫 번째를 실천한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을 가진 것이죠. 사랑의 시작이고 소통의 시작이고 배려의 시작입니다. 팀장은 화를 이용해서 자신을 좀 알아달라고 피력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들러 심리학의 목적론입니다. 그 팀의 팀장으로서 미션을 잘 수행해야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하 직원에게 화를 내므로써 부하를 조종해서 미션을 잘 수행하려고 합니다. 화가 아닌 소통을 통해서 부하 직원과 잘 유지하면서 미션을 수행할 수도 있지만 화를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미션에 잘 도달할 수 있습니다. 화, 분노, 울음, 짜증, 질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쉽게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 사람들과 소통이 안 되고 계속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을 수 있습니다. 화를 내면 당장은 부하 직원이 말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걸 알면서도 화를 내면 잘 말을 들으니까 그걸 놓을 수 없습니다. 너무 손쉬운 방법이거든요. 도둑질을 한 사람이 도둑질을 그만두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버는 가장 쉬운 방법이거든요. 몇 년씩 공부해서 자격증을 따서 돈을 벌어봐야 얼마 벌지 못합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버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불법을 저지르면 손쉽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되겠죠? 화를 내고 분노를 하고 짜증을 내고 벽을 치고 분위기 험악하게 만들어서 상대를 조종하는 것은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상대를 조종할 수 있지만 점점 상대와 멀어지고 외로워집니다. 한마디로 화를 내고 분노하고 짜증내고 벽을 치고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들어서 상대를 조종하는 것은 정말 이기적이고 게으른 사람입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소통해서 상대와 같이 가려는 마음이 없습니다. 있다 하더라도 정말 짜증나고 힘든 일입니다. 자기 자신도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다른 사람이 시키면 하지도 않으면서 남들은 내 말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욕심쟁이입니다. 오늘도 욕심 부리지 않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